안녕하세요. PetHolic 아리입니다. 산책 재밌게 다녀오셨나요? 산책을 다녀오면 할 일이 많죠. 그중 하나가 우리 애기 거지만 느낌적인 느낌이 안 좋은 할 일, 응가 처리하기입니다. 응가, 응가. 저번에 산책 준비물 배변 처리 도구 편에서 비닐봉투와 배변 집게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때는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해, 해봤는데 오늘은 좀 더 자세하게 그때 설명한 도구들을 이용하여 응가를 치우고 그 응가 처리하는 거를 음, 좀 더 자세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먼저 응가 모양이 든 배변 봉투 먼저 치워보도록 할게요. 집게는 좀 이따가 하고, 이 배변 봉투는 처리하는 게 되게 간단해요. 그냥 이 채로, 응가가 들은 채로, 응가가 들은 채로 휴지통에 바로 그냥 넣어도 되고요. 네, 엄청 간단해요. 근데 이렇게 하면 응가 냄새가 폭발! 폭발하게 돼요. 그리고 산책 갔다가 손 시려서 이거를 가방에 넣는데 깜빡 잊었다. 다음날 꺼낸다. 그럼 또 응가 냄새가 폭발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바로 치워주셔야 돼요. 열어서 변기에 비닐을 뒤집어서 응가를 변기 안으로 탈탈탈 떨어뜨려 주시고, 봉투는 매듭 한번 쥐어주시고 휴지통에 버려주시면 됩니다. 엄청 간단하죠? 근데 이게, 이게 치울 때는 막 치우더라도 처리할 때는 막 떨어뜨리고 이러면 이런 데 막 비닐 주변에 막 묻고 매듭 질 때 막 손 찝찝하고 이래서 좀 지저분한 느낌이 들어요. 깔끔하게 처리하는 팁! 어차피 버릴 거지만, 어차피 버릴 거지만 일단 응아를 치우고, 응아 넉넉한 사이즈의 비닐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휴지로 응아를 덮어요. 싹 덮어요. 그리고 손을 깊숙이 넣습니다. 그다음에 이거 팽팽하게 잡아주시고요. 응아를 싹 잡아서 다른 데 안 묻게 싹 깔끔하게 뒤집으세요. 그리고 매듭을 지어서 집까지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나서 매듭을 풀고, 여기는 이제 응아를 깨끗하게 치웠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묻지 않았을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서, 충분히 뒤집어서 응아를 변기에 타타타타타타타 아이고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버리고 다시 뒤집어서 매듭을 집니다. 이러면 뭔가 깨끗해요. <laughs> 귀찮을 수도 있지만 이러면 굉장히 뭔가 깨끗해요. 찝찝하지가 않죠? 그쵸? 그럴 거예요. 이제 이 비닐로 응가를 치우고 나서 처리하는 거는 끝났습니다. 간단해요. 엄청나게. 배변 봉투를 치웠으니 배변 집게로, 집게를 이용해서 배변을 치우고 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변 집게도 한번 치워볼 거예요. 준비물은 이런 작은 솔, 뭐 칫솔, 뭐 운동화 빠는 솔, 음, 아니면 수세미, 뭐 그런 거, 뭐 그냥 닦을 수 있는 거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일단 배, 음, 응아들이 안에서 어떤 포즈를 하고 있을지 긴장을 하면서 <laughs> 슬그머니 열어줍니다. 얍! 이렇게 열어주었어요. 이 안에 있는 응가는 변기에 투척! 안에 묻은 응가를 물로 닦아주시는데 이게 수압으로 한 방에 닦겠다고 물 싹 하면 이게 확 올라오면서 튀길 수가 있어요. 좀 응아물 튀기면 기분이 안 좋으니까 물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뭐 솔에 비누를 묻힌다던가 뭐 퐁퐁을 묻힌다던가 해서 그냥 이렇게 골고루 잘 닦아주시고 물도 헹궈주시고 집게도 마찬가지로 이런 구석구석 사이사이 뭐 손잡이 부분도 이렇게 깨끗이 닦으면 끝이에요. 다 닦고 나서 이제 그늘에서 건조를 시켜주시거나 아니면 뭐 수건으로 한번 닦아주신다거나 그러면 끝입니다. 엄청 간단해요. 이번 편 엄청 간단해요. 이렇게 산책 중에 치운 응가를 치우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는데 어떠신가요? 완전 간단하고 쉽지 않았나요? 우리 강아지들 응가까지 사랑하기에는 조금 힘들지만 자기 응가를 치울 수 없는 우리 멍뭉이들을 위해 우리가 센스를 발휘하자고요. 그렇죠? 응가 처리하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우리 아리 소식을 이빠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PetHolic 티비 아리였습니다. 빠빠이! 안녕!